그런데 그것도 하나님한테 물어봐야
맞아. 하나님한테 물어보자. 다 기도선, 노, 노아도 기도선, 노엘이 기도선. 응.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멋진 하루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노엘이가 감기가 걸려서 기침이 나고 아픕니다. 주님 이, 이 안, 음, 이 안에서 주님 노엘이한테 더 감기가 낫고 나면 더 튼튼한 몸을 주시고 감기를 이겨냈을 때 더 건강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알아.
주님 감기를 통해서 노엘이가 또 다른 것을 배우고 그리고 또 다른 주님께 뜻, 주님께서 가진 뜻을, 계획을 노엘이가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왜 근데 그렇게 기도 안 해도 아마 될걸?
아멘. 응.
하나님은 다 알잖아.
아, 근데 하나님이 안다고 기도를 안 하면 우리는 할, 아무것도 못하는 거야.
근데 왜 기도를 하지?
왜냐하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뜻대로 해야 되는 거야.
요다보다 큰 그, 그럼 그거가 요다?
알았지? 하나님 뜻대로 하는 게 중요해.
요다 아마 기도 마스터.
응. 왕이 유다와 예루살렘의 장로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왕이 여호와의 성전으로 올라가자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백성도 그와 함께 올라갔습니다. 제사장과 예언자와 젊은 사람, 늙은 사람 할 것 없이 모든 백성들이 왕과 함께 올라갔습니다. 왕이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언약의 책에 있는 모든 말씀을 읽어주었습니다. 왕은 성전 기둥의 곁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는 여호와를 따르고 여호와의 계명과 규례와 율법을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지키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는 또 그 책에 적혀있는 언약의 말씀을 다 지키기로 약속했습니다. 모든 백성도 그 언약을 지키기로 약속했습니다. 왕이 대제사장 힐기야와 그 아래 제사장들과 문지기들에게 바알과
움직이면 움직여.
아세라와 하늘의 모든 별을 위해 만든 것을 여호와의 성전에서 다 내오라고 명령했습니다. 드디어 성전을 깨끗하게 하고 하나님만 섬기기로 정했나 봐.
그리고
요시야는 그것들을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들에서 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남은 재는 베델로 가져갔습니다. 이전에 있던 유다의 왕들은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들을 뽑아 유다의 여러 성과 예루살렘 가까이 있는 산당에서 향을 피우게 했습니다. 그 제사장들은 바알과 해와 달에게 제사를 지냈고 하늘의 행성과 모든 별에게도 제사를 지냈습니다. 그러나 요시야는 그런 제사장들을 쫓아냈습니다.
요시야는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 우상을 없애기 위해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들로 가져가서 불에 태워 재로 만든 다음에 그 재를 보통 사람들 무덤 위에 뿌렸습니다. 왕은 또 여호와의 성전에 있던 남자 창기들의 집을 헐어버렸습니다. 그 집은 여자들이 아세라를 위해 천을 짜던 곳이기도 합니다.
응.
그리고 그는 유다의 여러 성에서 사는 모든 제사장들을 예루살렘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게바에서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제사를 지내던 산당들을 모두 못쓰게 만들었습니다. 여호수아의 문 입구 곧 성문 왼쪽에 있는 산당들도 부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성을 다스리던 사람입니다. 산당에 있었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에서 여호와를 섬길 수는 없었으나 누룩을 넣지 않고 빵, 만든 빵인 무교병은 다른 제사장들과 함께 나누어 먹을 수 있었습니다. 요시야는 힌놈 골짜기에 있던 도벳을 더럽혀 놓았습니다.
아빠 나 말할게.
뭐?
근데 오늘 토끼가 없으니까 그로그랑 대신 걔도 안 돼.
어, 알았어.
싸우자.
어?
나도 오늘 싸우면 안 돼?
뭐라고?
나도
뭐?
안 돼?
어? 옷? 무슨 옷? 그 옷 뭐?
이거 그 영화처럼 들고 왔기도.
그래. 가까이 와. 일로 와.
그냥 방금
알았어. 그럼 거기 있어. 요시야는 여호와의 성전에서 아세라 우상을 없애기 위해 예루살렘 바깥 기드론 들로 가져가서 불에 태워 재로 만든 다음 그 재를 보통 사람들의 무덤 위에 뿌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유다의 여러 성에 사는 모든 제사장들을 예루살렘으로 불러들였습니다. 그리고 게바에서 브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제사를 지내던 산당들을 모두 못쓰게 만들었습니다. 여호수아의 문 입구 곧 성문 왼쪽에 있는 산당들도 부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성을 다스리던 사람입니다. 산당에 있었던 제사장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제단에 여호와를 섬길 수는 없었으나 누룩을 넣지 않고 만든 빵인 무교병은 다른 제사장들과 함께 나누어 먹을 수 있었습니다. 요시야는 힌놈 골짜기에 있던 도벳을 더럽혀 놓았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그곳에서 자기 아들이나 딸을 몰렉에게 제물로 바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요시야는 아들이나 딸을 제물로 바치던 일이 있었나 봐. 정말 안 좋겠지.
아빠 이거 이거 작지 근데 어때 엄청 크지? 여자보다 커 보이지?
요시야는 유다의 왕들이 여호와의 성전 입구에 놓아둔 말들을 없앴습니다. 그 말들은 내시인 나단멜렉의 집 곁에 있었고 해를 섬기려고 만든 것이었습니다.
회?
어, 태양, 태양.
연어 회?
요시야는 해를 섬길 때 쓰는 수레들도 다 태워버렸습니다. 요시야는 그 전에 유다의 왕들이 아하스의 윗 빵 지붕 위에 만들어 놓았던 제단들도 헐어버렸습니다. 그리고 므낫세가 여호와의 성전 안에 두, 둣들에 만들어 놓은 제단들도 부수고 그 재를 기드론 골짜기에 뿌렸습니다.
우와, 엄청 착하다.
요시야 왕은 맞아. 예루살렘 맞은편 곧 멸망의 산 오른쪽에 있던 산당들을 더럽혀 놓았습니다. 그 산당들은 솔로몬 왕이 시돈 사람들의 역겨운 여신 아스다롯과 모압의 역겨운 신,
아까 더럽히다고 한 사람 나빴다.
응? 아니 이거는 나쁜 신들을 모시던 곳이어서 거, 나쁜 신들을 두던 곳이어서 그거는 망가뜨리거나 태우거나 없앴대. 그건 잘한 거지.
한번,
우리는 누가 만들었지?
하나님.
맞아. 요시야는 돌 우상들을 부숴버리고 아세라 우상을 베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죽은 사람들의 뼈로 덮었습니다.
아빠, 근데 이거 봐.
요시야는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세운 베델의 제단도 헐어버렸습니다. 여로보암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게 만드는 왕이었습니다.
왕?
요시, 요시야는 그곳을 불태우고 제단의 돌들을 부숴서 가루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세라 우상도 불태웠습니다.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보니 산 위에 무덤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을 보내어 무덤에서 뼈를 꺼내게 하고 그 뼈를 제단 위에 태워 제단을 부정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로써 여호와께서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신 말씀을 모두 이루었습니다. 요시야가 물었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 비석은 무엇이냐? 그 성의 백성이 대답했습니다. 그것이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 묻혀있는 무덤입니다. 그는 왕이 베델의 제단에 대해서 하실 일을 예언한 사람입니다. 왕이 말했습니다. 그 무덤은 그대로 두어라. 아무도 그 사람의 뼈를 옮기지 못하게 하여라. 그래서 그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예언자의 뼈를 그대로 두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들은 사마리아의 여러 성에 우상을 섬기는 신전들을 세워 여호와를 노하시게 했는데 요시야는 베델에서 한 것처럼 그 신전들을 다 헐어버렸습니다. 요시야는 그런 산당의 제사장들을 제단 위에서 다 꼬꼬닥 시켰습니다.
꼬꾸닥? 어허.
그리고 그들의 뼈를 제단 위에서 불태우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꼭요, 꼭꼭꼭, 꼭딱.
왕이 모든 백성에게 다 명령했습니다. 언약의 책에 적혀 있는 대로 여러분은 하나님 여호와를 위해 유월절을 지키시오. 사사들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부터 이스라엘과 유다의 왕들이 나라를 다스리던 때까지 유월절을 지킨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요시야가 왕으로 있은 지 십팔 년 되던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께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요시야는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있는 무당과 점쟁이와 집기신과 우상들과 온갖 역겨운 신들을 없앴습니다. 이렇게 하여 그는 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발견한 율법책에 적혀 있는 대로 말씀을 지켰습니다.
원, 원, 투,
응?
집 귀신?
어.
그런 거는 없어.
그건 뭐야?
악마와 사탄은 있지만 집에만 있는 그런 집 귀신 이런 건 없는 거야.
귀신이 없잖아.
귀신 있어.
어? 집먼지는
응, 먼지는 있지.
귀신 없잖아. 하나님이 없애, 없애면
귀신,
집
되잖아.
응, 맞아.
진드기 있잖아.
귀신 없잖아.
하나님은 귀신보다 세?
어.
당연하지.
악마보다요?
악마보다도 세지. 악마는 천사 중에 한 명이었어.
아, 그럼 나는 하나님은 악마를 안 없애는 거야?
악마가 도망갔는데 앞으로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싹 없앨걸?
아빠, 근데 내가 어, 어, 어저께 주일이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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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주일은 좀 지났는데.
어, 근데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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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해가지고. 아니, 그, 근데 새로운 교회 있었지.
응, 응.
인천교회 말고. 거기 갔을 때 내가 어떤 영화에서 엄청 좋은 부분을 봤어.
그랬어?
무슨 뭐 그냥 예수님이 이렇게 사탄이 <laughs> 어, 배, 배 타면서 이렇게 말했어. 사탄이여 물러나라.
그랬, 응.
그랬더니 사탄 물러났어.
맞아. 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할 수 있는 거야.
그리고 또 뿔이랑 날개가 있었어.
성경에도 많이 나와. 하나님이, 예수님이 성경에서 많이 나쁜 귀신이나 악한 것들을 물리치는 것들이 나와.
그거 제목,
신약에 가면. 우리도 같이 볼 거야.
그거 제목은 뭔지 알아?
뭐?
어, 어, 성경 동화.
음. 요시야는 유다 땅의 예루살렘에 있는 무당들과 점쟁이와 집 귀신과 우상들과 온갖 역겨운 신들을 없애버렸습니다. 이렇게 하여 그는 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율법책에 적혀있는 대로 말씀을 지켰습니다. 요시야 같은 왕은 전에도 없었고 그 뒤에도 없었습니다. 그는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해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가르침을 다 지켰습니다. 그리하여 여호와께서는 유다를 향한 크고 무서운 진노를 거두지, 거두지 않으셨습니다. 여호와의 분노는 유다를 향해 불붙었습니다. 그것은 므낫세가 저지른 온갖 죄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없앴듯이 유다도 내 눈앞에서 없애겠다. 그리고 내가 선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가 그곳에 내 이름을 두겠다라고 말한 이 성전도 내버리고 말겠다. 요시야가 행한 다른 모든 일들은 유다 왕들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빠, 근데 말하고 싶은 거 있으면 손 들고 말하.
요시야가 왕으로 있을 때에 이집트 왕 느고가 이시리아를 돕기 위해 유프라테스 강으로 올라갔습니다.
아빠, 근데 나,
요시야 왕이 이것을 막으려고 나갔으나 이집트 왕이 므깃도에서 요시야를 죽이고 말았습니다.
아빠, 나 근데 성경 끝말잇기 한 거 어때?
음. 음. 그것도 성경 다 읽고 해보자.
나, 아빠, 형아.
음. 요시야의 신하들이 므깃도에서 그의 시체를 전차에 싣고 예루살렘으로 옮겨와서 묻어주었습니다.
형아 안 할 건데? 그럼 나,
유다 백성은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를 뽑아 그에게 기름을 붓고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이 되게 하였습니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었을 때의 나이는 스물세 살이었습니다.
나, 아빠, 형아.
그는 예루살렘에서 세 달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입니다. 하무달은 립나 사람인 예레미야의 딸입니다. 여호아, 여호아하스는 그의 조상들처럼 여호와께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다시 또 나, 나쁜 일을 저질렀대.
아, 빨리 성경 끝나셔도
이집트 왕 느고가 하맛 땅 리블라에서 여호아하스를 사로잡았습니다. 그래서 여호아하스는 예루살렘에서 다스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느고는 유다 백성에게 은 백 달란트를 가량과 금 한 달란트 가량을 바치겠습니다. 느고 왕은 요시야의 다른 아들인 엘리야김으로 왕을 세우고 그의 이름을 여호야김으로 고치게 하였습니다.
왜 그런 안
여호아하스는 이집트로 끌려가 그곳에서 꼬꼬닥했습니다.
똑똑
여호야김은 이집트 왕 느고가 달라는 대로 은과 금을 주었습니다. 여호야김은 느고가 달라는 것을 채우기 위해 백성, 백성들의 재산을 많고 적음에 따라 세금을 매겨 은과 금을 거두어들였습니다. 여호야김이 왕이 되었을 때 나이는 스물다섯 살이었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십일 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비다입니다. 스비다는 루마 사람인 브다야의 딸입니다. 여호야김은 그의 조상들처럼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했습니다. 이렇게 악한 일을 하는 왕들이 다시 나타나다니.
맞아.
요시야가 하나님 뜻대로 하고 다른 모든 것들을 부숴버렸는데, 그치? 다른 신들한테 절하는 산당도 제사를 지내는 곳도 부숴버리고 사람들이 만든 우상도 부숴버렸는데 그 밑에 다시 또 나쁜 왕들이 나타났네.
아빠 이제 그 다음에 성경 끝말잇기 내가 먼저잖아.
음. 기도. 음. 아빠, 노아, 노아 옷, 노엘이, 그로그, 기도선, 기도 무릎, 기도 무릎,
어? 어 근데 순서는 내가 먼저야. 그래, 아니 왜 성경 끝말잇기 순서는 내가 먼저지?
어, 기도 무릎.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하나님 여호와를 믿고 다른 신들을 그리고 다른 우상들을 다 부, 부수고 없앤 요시야를 보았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그렇게 다 없앴지만 주님 다시 그의 아들이 다시 죄를 짓습니다. 주님, 저희도 오늘 하루 만에 또 주님께 회개하고 돌아가지만 또 죄를 지을 때가 있습니다. 주님, 이런 저희를 용서해 주시고 마음속에서 항상 잘 알게 해주세요. 주님의 뜻을 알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성경 읽었습니다. 하지만 요시야가 나쁜 우상들이랑 집귀신이랑 그렇게 나쁜 신들이랑 사람들이 지금 나쁘고 이상한 것들을 다 없애버렸습니다. 하나님 요시, 요시야 같은 또 착한 사람을 보내주셔서 그런 나쁜 사람들이 이렇게 보고 다 따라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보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저희한테 이렇게 튼튼한 몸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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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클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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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크. 네, 하자.
끝.
나, 나, 모세. 아빠 차례. 모세. 아빠 차례.